우클릭 두 번째 검색어는 차량 보고 놀라서 넘어진 할머니입니다. 지난 19일 오전 블랙박스 제보 차량이 차도를 벗어나 좁은 도로로 주행하던 중 앞서 걷는 3명의 할머니를 마주합니다. 당시 운전자는 할머니들이 깜짝 놀랄 것을 우려해 경적을 울리지 않고 뒤따라갔다는데요. 하지만 차량을 뒤늦게 확인한 두 할머니는 차례로 자리에 넘어졌습니다. 그런데 이후 단순 타박상인 줄 알았던 할머니가 팔목이 부러져 수술을 해야 한다며 입원했다는데요. 이에 보험사에서는 운전자 과실이 80%라고 전했다고 합니다. 운전자는 당시 최대한 천천히 갔고 경적도 안 울렸으며 할머니와 차량 사이에 거리도 있었는데 과실 80%라니 억울하다고 토로했습니다. 영상을 본 전문가는 할머니가 다친 건 안타까운 일이지만 건강보험으로 치료받아야 할 것 같다며 해당 사고에서 운전자의 과실은 없는 듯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사연을 접한 누리꾼들은 이런 것까지 다 보상해주면 차를 어떻게 끌고 다니라는 거냐. 고령화 시대라 점점 이런 일 비일비재할 걸로 생각하니 어지럽다. 공익을 위해 보험사 공개해야 할 듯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우클릭 두 번째 검색어는 주차장 황당 사고 공방입니다. 블랙박스 차량이 요금을 결제한 뒤 지하 주차장을 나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차단기가 열리지 않는데요. 어쩔 수 없이 차를 뒤로 조금 뺐다가 다시 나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반대편에서 차가 나타납니다. 차단기가 올라가자 상대 차는 서서히 움직이기 시작했고 블랙박스 차량이 경적을 울렸지만 그대로 밀고 들어왔는데요. 결과는 쿵! 황당하게도 사고로 이어졌습니다. 주차장 출입구에는 반사경과 출차 알림 등이 설치돼 있었고 블랙박스 차량 운전자는 비상등을 켠 채 브레이크를 밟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상대방 운전자는 요금 정산 중인 차가 뒤로 후진해야 하는 거라며 오히려 본인이 피해자라고 우기며 보험 접수도 안 해주고 있다는데요. 블랙박스 차량 운전자는 사고 다음 날 경찰서에 사건을 접수했지만 담당 조사관으로부터 가해 차량 운전자에게 당신이 가해자라고 얘기를 해줘도 말이 통하지 않는다는 답변을 들었다고 합니다. 이에 블랙박스 차량 운전자는 일단 자차로 차를 수리했고 대인도 자신의 보험으로 처리했다며 답답함을 토로했는데요. 영상을 본 전문가는 당연히 상대 과실 100%라는 의견을 전했습니다. 누리꾼들은 정산했으면 뒤로 빼라니 참신한 논리다. 세상에 정말 별의별 사람이 많다. 이런 상식으로 운전할 거면 면허증 반납하고 대중교통 이용을 권장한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지난 4일 새벽 경남 통영시의 해안도로입니다. 가로등도 드문드문 있는 깜깜한 왕복 2차로 도로를 달리는데 갑자기 앞에서 회색 물체가 이렇게 나타납니다. 운전자는 브레이크도 제대로 잡지 못한 채 충돌하고 마는데요. 이 차량이 들이받은 건 자동차로 끌고 다니는 이동식 주택, 즉 캠핑용 카라반이었습니다. 당시 카라반 안에는 두 사람이 잠을 자고 있었지만 크게 다치지는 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두 사람은 바닷가 도로에 카라반을 세워놓고 차에서 숙박을 하고 있던 걸로 보입니다.
제보를 한 사고 차량 운전자는 시야가 워낙 안 좋은 곳이라서 앞을 잘 보며 운전했는데도 사고 직전에야 카라반을 발견하는 바람에 사고가 났다며 어떻게 미등이나 반사 스티커도 없이 왕복 2차선 도로에서 차박을 할 생각을 하냐며 하소연했습니다. 그러면서 보험사에서는 들이받은 운전자 쪽에 과실 80%가 있다고 한다며 억울해했습니다. 영상을 본 누리꾼들은 밤에 차선 물고 편안히 잔다는 게 대단하다. 주차장 알박기 못하니까 도로에서 불법 차박이냐? 블박차 대신 덤프트럭이었다면 대형 사고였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